안녕하세요. 저는 LG전자에서 협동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진호영 연구원입니다. 저는 생산기술원에 소속되어 있고 협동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생산기술원은 LG 전 계열사에서 필요한 장비를 설계, 제작, 개발해가지고 납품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희는 협동로봇을 개발을 하고 있고 이를 LG 전 계열사에 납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협동로봇 중에서 저희는 그 로봇 팔을 하고 있는데 이 로봇 팔이 일반 로봇 팔과 다른 가장 큰 점은 안전입니다. 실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로봇이 위험하다는 인식이 별로 없는데 실제로 로봇은 매우 위험하고 그 사람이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기계장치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보통 펜스를 작업 중에 무조건 치게 되어 있는데 이 협동 로봇이라는 거는 이 사람의 안전을 좀 중요시해서 사람과 같이 협동해서 일할 수 있게 한다 해서 협동 로봇입니다. 저는 지금 협동 로봇 중에 로봇 제어를 맡고 있고요. 이 협동 기능을 추가하는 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협동 로봇에서 중요한 충돌 감지라든지 로봇을 이제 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직접 교시라든지 이런 기능을 개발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. 학교 다닐 때 모터 제어에 좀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과목들도 뭔가 embedded 쪽이라든지 모터 쪽이라든지 이런 거 관련해서 좀 많이 들었었고, 실제로 그 국내에서 열리는 박람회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된 박람회를 좀 많이 갔어서 기술 동향도 좀 파악하고 그랬었습니다. 그리고 면접 볼 때 이런 점을 좀 잘 어필했더니 로봇에 대한 관심도 이런 것 때문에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. 대기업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인적성 검사부터 봐야 되잖아요. 인적성 검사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따로 준비를 했었다가 좀 힘들었었는데 학교에서 지원을 좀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뭐 모의고사를 본다든지 해서 그런 건 좀 수월하게 했던 것 같고, 기술 면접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로봇에 애초에 관심이 많았었고 이제 기술 동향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4학년 동안 계속 배워왔던 그 지식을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모전 같은 것도 조금 찾아보면서 좀 많이 진행했었던 것도 있고, 실제로 제가 취미가 조금 그 회로나 이런 거 좀 다뤄보면서 좀 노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보통 집에서 라즈베리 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두이노 보드라든지 이런 걸 좀 연결해서 막 취미로 했었는데 그런 부분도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.
현재 제가 지금 로봇 개발에 있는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로봇공학이라는 게 모든 공학의 총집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기계공학적인 지식도 많이 필요하고 전기전자 그리고 컴퓨터공학 이런 것들이 융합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개발팀에 있으면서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어요. 뭐 저는 사실 정보통신공학과지만 실제로 지금 업무를 하는 거는 기계 제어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이런 되게 여러 분야의 지식들도 많이 습득을 할 수 있어서 되게 그런 게 장점이라고 보고요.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혼자 공부하려면 되게 어려운데 회사 내에서 자기의 역량을 쌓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단점으로는 이게 로봇공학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학의 총집합이다 보니까 배워야 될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좀 공부량이 많다. 그래서 자기가 진짜 관심 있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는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취업 준비를 했을 때 진짜 이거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? 이런 막연한 되게 힘든 상황이 많았었는데 실제로 취업을 해보니까 그 회사가 중요하기보다는 자기가 진짜 관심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이런 걸 방향을 좀 잘 설정하는 게 좋겠더라고요. 자기가 진짜 맞는 분야가 아니면 회사를 가서도 힘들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진짜로 자기가 맞는 분야를 골라서 회사를 가게 되면 회사에서도 자기 역량을 꾸준히 쌓을 수 있고 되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 생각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잘 선택을 하셔서 좀 자기 개발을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회사가 알아서 따라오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